자, 이거 일반인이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원투 자작채비입니다. 순서는 슬리브 넣고, 요 맨도래 넣고, 비즈 넣고, 그 다음에 스네이크 천칭, 그 다음에 비즈 넣고, 슬리브 넣고, 핀도레 순서로 넣으시면 되고요. 자, 완성하면 이렇게 됩니다. 요래가 요래 이 버린 봉돌 채비지요. 끝에는 봉돌, 아 아니다, 끝에는 바늘, 요는 봉돌 물려주시고 던지면 됩니다. 그 경심줄은 30호, 슬리브는 2mm입니다. 뭐 참고하세요.